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성수동 가고 있습니다. 성수동에 어제부터 농심에서 하는 신라면 팝업 스토어가 생겼대요. 그래서 한번 구경 가보려고요. 그리고 거기에서는 일반 매장에 안 파는 또 제품 라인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어떤 거 있는지 한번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하철을 한번 갈아타야 되거든요. 또 금방 가니까 성수역에 도착해서 또 만나요. 여기 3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. 성수역이 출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1번부터 4번까지 있으니까 3번 출구 나오시면 됩니다. 여기는 3번 출구 앞인데요. 여기 너무 이쁜 애기들이 있어서 딸기 같아요. 가게 앞에 장식인 것 같은데 너무 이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여기가 성수역에서 한 5분만 걸으시면 되네요. 멀지 않아요. 여기 빨간 간판이 벌써 신라면일 것 같은데 역시 신라면이 맞습니다. 농심 제페토 카페테리아 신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인생을 맛있게 농심. 아니 궁금하네요.
시티하면 미리 예약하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신라면 카페테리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 촬영해도 되나요?
네네, 가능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촬영을 해도 된다고 허가를 해주셔가지고요. 그냥 마음 놓고 잘 찍을게요. 와, 이거 다 신라면으로 이렇게 붙여놨네요. 여기는 뭘까요? 지금 해외 사람들이 다 같이 신라면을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세계 속의 신라면. 요거는 신라면이 전 세계 100여 개국으로 수출이 되나봐요. 하긴 제가 갔던 나라에도 신라면은 다 있었거든요. 하긴 스위스에서 신라면 먹는 거 보면은 말 다 한 거죠. 오, 손흥민 선수 모델이죠. 이 써니. 그리고 직접 손흥민 선수가 사인했네요. 와. 축구도 잘하고 우리 잘생긴 손흥민 선수 응원합니다.
신라면에서 여긴 나라별로 다 틀려요. 신라면, 저긴 중국말, 영어, 다 이렇게 틀리게 돼 있네요. 컵라면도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또 신라면에 우리 블랙이 있죠? 블랙 신라면, 또 건면 신라면도 있고. 1986년부터 했군요. 스위스 융프라우 정상에 신라면 컵 판매한 게 99년도예요. 저도 거기 가서 컵라면 먹었거든요. 너무 신기합니다. 그다음에 2014년도에는 수출 국가가 100개국을 돌파했대요. 역사가 대단하네요. 자, 이쪽으로 볼까요? 이쪽으로 좀 넘어가시면은 여기가 가장 최근 거부터 내려가는 거네요. 제페토 큰 사발면이 1월 달에 새로 나왔나 봐요. 파스타랑 대홍동, 김통깨 다 유명하죠. 김통깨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워낙 유명한 다 제품들이어서 제가 말 안 해도. 와, 알새우치 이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<laughs> 추억의 과자. 지금도 나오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맛있는 과자가 하도 많아서 그렇게 맛있는 걸 모르겠지만 저 당시에는 저게 진짜 맛있었어요. 와, 옛날에 새우깡 디자인이 이랬나 봐요. 와, 신기하네. 매장이 꽤 크네요. 여기도 이렇게 다 라면을 전시해 놨고요. 여기는 신라면 미러존. 와, 이렇게 보여도 신라면이고요. 이렇게 옆으로 봐도 신라면이에요. 신기합니다. 여기 귀여운 아이가 또 하나 있네요. 여기 신라면. 여긴 포토존인가 보다. 그쵸? 한번 떼주고. 와, 엄청 큰데요? 오, 멋있는데? 여기는 이제 드디어 굿즈존이 나오기 시작하죠. 굿즈존. 이건 다 판매하는 거겠죠? 어떤 굿즈가 있나 볼까요?
호랑이 티셔츠도 있고요. 이건 뭡니까? 아, 이건 메모지. 이렇게 엽서도 있고, 젓가락 이쁘네요. 여기 가격도 나와 있네요. 그리고 굿즈는 요즘에 이 정도 하죠. 별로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굿즈 보세요. 너무 귀여워. 와, 진짜 귀엽네요. 손흥민 선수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이건 것 같아요. 제페토. 이거 조금 맛이 틀린가? 고기 매콤 꼬들 계란. 조금 틀린 것 같다. 이게 지금 매장에 파는지 모르겠네요. 아직 안 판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는 또 뭐 사진을 따로 찍은 것 같습니다. 여긴 뭐죠? 귀여운 거 많네. 아, 이거 크록스예요. <laughs> 크록스 신라면. 너무 귀엽네요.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서 파는 컵라면 안에 진행되어 있습니다. 내 거 나도 하고 싶은데. 이거 파는 다 들어가나 이게?
혹시 저 여기 서 있어도 되나요? 저 여기 서 있어도 되나요?
다 들어가나?
아, 네네네.
이게 좀 긴데 다 들어가는 건가요?
아, 네, 다 들어가요.
아, 그리고 저 이거 옆에 이거
어떤 거요?
라면도 하나 넣어주시고요.
네.
계란 깨는 것도 넣어주시고.
어,
그리고 저 앞쪽에도 들어가나요?
네.
이거 젓가락으로 라면 먹는 거?
오, 잠시만요. 라면이요?
네, 라면 젓가락.
네. 네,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아니면,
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것도 네 점 저도 뽑을 수 있어요?
네.
이거.
너무 좋은데요? 계속 나온다.
저도 이거 뽑았어요. 이거 무료로 뽑아주세요. 저 4장 뽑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기는 신라면 카페테리아거든요. 근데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돼요. 그럼 저 안에서 라면을 시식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원하는 맛으로 시식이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시식은 안 할게요. 시식은 안 하고 영상만 좀 찍겠습니다. 이건 게임하는 거구나.
반갑습니다. 신라면 카페테리아입니다. 신라면 블랙 당첨되셔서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제페토 신라면 컵라면 드릴게요.
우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좋은 거 됐어요.
세 배, 세 배 매움.
저는 스티커 4장 받았거든요.
세 배 매움.
우와, 여기는 컵라면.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래요.
세 배 매움.
우와, 맛있겠다. 벌써 이 컵라면 아가씨 좀 봐봐.
우와.
아가씨 매워 죽어요. <laughs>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, 나중에. 와, 신난다. 선물도 받았습니다. 주시는 것도 많네요. 여기 시식도 해보고 싶으시면 꼭 예약하고 오셔서 하세요. 저희는 예약하는 건 몰랐습니다. 볼 게 많네요. 이쁘다. 쟤는 뭐예요? 쟤도 엄청 귀엽네. 구경 잘했어요. 한번 와보세요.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거기서 인스타에 사진 올리셔서 인증 한번 해주시면 게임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조그만 스티커 하나 받았는데 신랑은 새로 나온 컵라면 받았어요. 일반 컵라면보다 3배 맵대요. 근데 아직 시중에 출시는 안 됐다고 합니다. 그것도 한번 내일 먹어볼게요. 신라면이 원래 매웠나? 그거에 3배면 꽤 매운 걸까요? 맛이 가늠이 안 되네. 그리고 이게 2월 8일까지만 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그 전에 오셔야 돼요. 평일은 12시부터 9시까지 하고요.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11시부터 7시까지만 운영합니다. 그리고 라면 시식하시고 싶은 분들은 미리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. 그래야지 그 시간에 맞춰서 시식이 가능하시다고 합니다.